욥기 19장 1절로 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제목은 욥이 친구들을 책망함 제목입니다. 욥이 친구들을 책망함 제목입니다. 우리가 새벽 예배 쭉 하면서 앞에 18장까지 보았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을 계속 정죄하고, 사실 처음에는 욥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욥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멀리서부터 찾아왔지만 이 욥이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참으로 이 친구들의 마음이 변하여서 이 욥을 정죄하고 너가 죄 때문에 지금 고난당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어찌 나는 무죄하다 주장하느냐 하며 이 욥과 계속해서 변론하는 그러한 내용이 앞에 18장까지 이어졌습니다. 오늘 19장은 그에 대한 욥의 대답이에요. 그래서 욥이 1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욥이 말하는 겁니다. 이 친구들을 꾸짖는 거예요. 꾸짖으면서 오늘 제목과 같이 친구들을 책망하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이 세 가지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먼저는 이 2절의 말씀대로 또 3절에도 나왔지만 2절과 3절의 말씀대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3절에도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친구라고 하면서 마음을 괴롭히고 또 이 말로 짓부수며 상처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10번이나 학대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여기 10번, 실제로 친구들이 딱 10번 학대한 것이 아니라 이 수도 없이 그만큼 많이 학대했다는 겁니다. 말로써 욥을 정죄하고 말로써 욥에게 상처 주고 말로써 짓부수는 그러한 일들을 이 수차례 했는데, 그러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며 책망하는 겁니다.
잘못을 수도 없이 저지르고 나서도 그것을 잘못인 줄 모르고 그 잘못된 일에 대해서 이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나아가는 것, 이 욥이 지금 책망하는 이 친구들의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이 들을 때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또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것, 그것이 한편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들을 때에 뭔가 찔림을 받고 들을 때에 뭔가 나의 되지 못한 모습으로 인하여 부끄러움을 느끼고 수치를 느끼게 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잘못인 줄을 모르고 수치인 줄을 모르고 계속해서 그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깨닫게 하시는 것이. 특별히 왜 부끄러움을 느끼지를 못하는가? 조금 전에 증거한 대로 먼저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움을 왜 못 느끼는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진리를 들어도 또 진리를 성경 말씀을 읽어도 그 가운데서 깨달음이 없기 때문인 겁니다. 또 왜 부끄러움을 못 느끼는가? 이 죄에 대해서 애써 잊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애써 잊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 베드로후서 말씀에 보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 애써 잊으려고 한다 그랬는데, 죄에 대해서 애써 기억하지 않으려고 잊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 우리 주일에도 증거했지만 죄에 대한 결과는 괴로움과 고통이다 그랬습니다. 죄의 결과는 괴로움이에요. 고통인 겁니다. 그러니 그 괴로움 당하지 않으려고, 그 고통 당하지 않으려고 애써 죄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죄를 잊으려고, 자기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으려고 잊으려고 하기 때문에 또 부끄러움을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또 왜 부끄러움을 못 느끼는가? 양심이 무뎌졌기 때문이에요. 양심이 무뎌졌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순서대로 쭉 나갑니다. 진리를 들을 때에 깨닫지 못하고 또 조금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 깨달음 속에 스스로 괴로우니까 힘이 드니까 애써 잊으려고 하는 것이고, 자꾸 그런 생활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은 그 양심이 무뎌지고 화인 맞은 그러한 양심이 되는 겁니다. 양심이 무뎌지게 되면 더 이상 죄에 대해서 또 죄 지었을 때의 가책을 느끼지도 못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죄 지었을 때 마음이 찔리고 하나님이 두렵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하지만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 나중에는 양심이 무뎌져 버려서 죄에 대한 가책도 들지 않고 두려움도 없어지고, 그러니 담대하게 또 다른 죄 짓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부끄러움을 못 느껴요. 못 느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도 지금 이 친구들을 또 책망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구나. 또 뭐라고 책망하는가? 여기 4절에 보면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이 말씀은 다른 사람, 남을 상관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남을 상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욥에게 허물이 있다, 나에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자신의 문제, 내 문제이기 때문에 상관하지 말고 대신 너희들의 허물을 살피라 하는 겁니다. 너희들의 허물을 살피라. 다른 사람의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는 그 사람의 문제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일이지, 너는 너 속에 있는 너의 허물을 살피고 그것 찾아서 회개하는 그 일에 힘쓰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러니 우리가 자기 죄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눈에 보이는 죄와 허물이 있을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나는 깨끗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나도 죄인인 줄 알고 그저 그 사람의 죄는 겉으로 드러난 것 뿐이고 내 죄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것, 그 차이인 것 뿐이지 그 사람은 죄인이고 저 사람은 죄인이고 나는 깨끗하다, 나는 무죄하다, 결코 그럴 수 없는 겁니다. 남의 티를 보고 정죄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들보, 그것을 발견하고 그거 빼내기를 힘쓰는 삶이 돼야 돼요. 남의 거는 티로밖에는 안 보입니다. 남의 잘못과 허물이 있어도 그거는 티예요. 하지만 내 속에 있는 것은 이 들보인 겁니다. 들보. 또 나도 남이 나의 죄를 볼 때에도 나의 허물을 볼 때에도 티밖에는 보지 못해요. 하지만 나는 내 속에 들보가 있는 거 나는 알고 있는 겁니다. 남들은 보지 못해도 나는 내 속에 얼마나 되지 못한 것이 있는지, 얼마나 바르지 못한 것이 내 속에 가득 차 있는지, 내 속에 들보가 있는 거 남들은 몰라도 나는 아는 겁니다. 그러니 남의 티를 보고 판단하며 정죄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들보와 같은 허물과 내 속에 되지 못한 그 커다란 그거 찾아서 그것을 발견하고 깨닫고 그거 애통해야 하며 없애는 생활 해나가는 거, 그것이 합당하다. 그렇지 못하면 위선자예요. 위선자. 위선자인 겁니다. 마태복음 7장 3절에 내 속에 있는 들보 빼내라. 그렇지 못하면 이 위선자다. 외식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자기도 만들어지지 못했으면서 자기는 잘하고 있는 척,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은 자기는 나는 그런 죄 안 짓고 있다. 그런데 너는 그런 죄 짓고 있으니 잘못하고 있다 하며 자기는 깨끗한 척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선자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 이 위선자로, 외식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만들어져야 다른 사람도 만들어갈 수 있는 줄 알고, 내 들보를 빼내야 남의 티도 빼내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내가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 자기도 잘 자기를 살피며 먼저 자기를 만들어가는 생활, 그 생활 하라는 겁니다. 내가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나도 기도가 잘 안 되는데 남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없습니다. 말로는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해 준다 하지만 정작 나도 기도가 안 되는데, 나도 뭔가 믿는 생활 제대로 못하는데 남을 위해서 기도해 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남을 상관하지 말라. 물론 우리가 남의 죄를 봤을 때 책망하고 권면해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봤을 때 지적해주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잘 권면해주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만들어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남을 상관하지 말라 하고 책망했고, 마지막 세 번째는 5절과 6절에 이 지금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욥이 지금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다. 5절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이 친구들이 욥에게 이 수치스러운 행위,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그것을 찾아서 지금 증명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욥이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친구들이 지금 욥에게 자만해서 욥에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고 그것을 찾아서 증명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해라, 하려니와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라.
하지만 지금 욥이 당하는 고난은 이 친구들의 말처럼 수치스러운 죄 때문이 아니다 하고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억울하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억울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바꿔 말하면 지금 친구들의 말처럼 죄 때문에 내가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 일이 억울한 일이 될 수 없습니다. 당연한 일이에요. 죄 때문에 벌 받는 것이라면 욥이 당하는 지금 이 어려운 일들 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욥이 억울하게 당하고 있다 하는 것은 죄로 인해서 내가 지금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다. 이 죄 때문이 아니다 하는 그러한 뜻이고, 또 한편으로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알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알 수 없다. 우리가 앞에서 쭉 보았지만 욥이 지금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내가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왜 고난을 당하는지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이 욥의 지금 심정이지 않습니까? 욥이 고난을 왜 당하는지 자기 자신은 모르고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에 가서 42장에 가서 하나님이 왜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비로소 깨닫게 되면서 이 욥기서를 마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욥이 계속해서 왜 고난 당하는지, 내가 죄 때문에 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러한 환난 가운데 넣으시는지 내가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이 현재의 욥의 심정인 겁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신 것이지 내가 죄 때문에 너희들의 말처럼 내가 죄 때문에 지금 이런 고난 겪는 것은 아니다 하며 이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이 무죄함을 다시 한번 친구들에게 말하면서 친구들의 잘못된 비난, 또 친구들의 잘못된 정죄하는 것, 그것을 지금 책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혹시라도 나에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욥 자신이 하나님과 해결할 문제지 그것을 가지고 너희들이 함부로 판단하며 정죄할 그러한 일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쭉 생각할 때에 참으로 죄에 대해서 우리가 부끄러워할 줄 아는 그러한 양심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항상 자기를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생활 잘해야 되는 것이고, 특별히 중요한 거 나를 만들어야 된다. 나 자신을 만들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 살며 평생 할 일이지 다른 사람 정죄하고 비난할 일이 우리가 할 일이 아닌 줄 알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 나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한 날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의 친구들이 또 욥을 정죄하며 판단했지만 욥은 그때에 오히려 친구들을 책망하며 허물에 대해, 죄에 대해, 잘못한 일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였고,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허물이 있을지라도 그것은 나의 문제이니 남을 상관하지 말고 자신을 살피라 책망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우리 자신을 항상 살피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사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또 반대로 다른 사람 정죄하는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만들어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열매 맺히는 생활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